옹기마을 사람들. 배영화. 잠 깨어 문을 열면 시집 가길 기다리는 옹기들. 종대로 행대로 정렬해 있는 너희들은 사랑하는 자식이다. 그 아침은 바람이 달달하고 매미 소리, 새소리도 노래가 되지. 아침 햇살에 빛나는 열병식 이슬 방울 입고 있는 너희를 안개가 닦아주고 바람이 말려주고 우리는 이렇게 살아왔구나. 오늘은 옹기마을 사람들 걸음걸이가 가볍다. 가슴으로 낳은 항아리들 시집가는 날이라고 아침 햇살도 윤슬로 축하한다.